번호판 인식만으로 자유롭게 통행하고 무정차 통과로 시간을 절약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문의 전화 1688-8830 또는 광안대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부산을 더욱 편리하고 선도적인 도시로 만드는 첫걸음, 부산광역시와 부산시설공단이 함께합니다.
약 300m 앞 대저 IC에서 창원, 김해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법 앞에 내 편이 필요할 때 법무법인 법승협찬으로 함께하는 스튜디오 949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100년 전통의 혼수원단 의류 전문 도매시장 진시장에서 상품권, 인체공학 디자인 설계로 내 몸을 바르게, 주식회사 오트랩에서 기능성 신발 깔창 할룩스 매직, 공유물산의 브랜드 공유관에서 3만원 상당의 간식, 기대되는 월요일, 즐거운 일상을 만드는 베러먼데이 커피에서 액상 커피 스틱 선물 세트, 당일 로스팅을 원칙으로 하는 커피 볶는 시골 커피에서 일회용 더치커피 한 박스, 부산시어 고등어를 모티브로 만든 쌀빵 부산 고등어빵에서 고도리빵 선물 세트, 부산교통방송에서 오늘의 상품권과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상여금 많이 주면 좋을 텐데 0946 애청자. 아우, 저도 받고 싶어요. 상여금 7223 애청자. 상여금 벌써 통장에 입금되었습니다. 1029 애청자. 보너스라고도 하죠. 정답 상여금이요. 8430 애청자. 네, 맞습니다. 오늘 부산스러운 퀴즈 정답은 바로 상여금입니다. 이번 설 연휴에 부산 지역 기업 109곳 중 68.4%가 상여금을 지급하는데 정기 상여금 지급이 67.8%, 사업주 재량에 따른 별도 상여금 지급이 28.6%, 동시 지급은 3.6%였는데요. 첫 명절 상여금 받으셨을 때 기억이 좀 나시나요? 또 가족들에게 한턱 쏘셨는지, 또 내복 부모님께 사드리셨는지, 혹은 또 나를 위한 선물을 하셨는지. 지금 경기가 꽁꽁 얼어붙었다라는 말이 자주 들리는데 대기업에 다녀도 이번 설 상여금 못 받는 곳도 있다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네, 또 상여금이나 성과급과는 또 거리가 먼 일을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현금 외에 또 선물을 주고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또 감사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설 연휴에 얼만큼 쉬세요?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저는 못 쉬죠. 안 쉬죠. 왜냐하면 우리 애청자분들 안전 운전하시라고 제가 또 책임져야죠. 고막 친구 해드려야죠. 네, 저는 씩씩한 캔디이기 때문에 특집 방송으로 또 재미난 방송 준비하고 있으니까 연휴 때 부사구곡 들으러 와주시고요. 5125-3557-5882 애청자께 저희가 준비한 또 선물 보내드리고요. 4003-1854-7398-4217 첫 방문 고맙습니다. 1부 끝곡으로 8996 애청자의 신청곡 조항조의 고맙소 띄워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 2부로 오겠습니다.
약 500m 앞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사람을 잘
잠시 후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약 500.